창세기 구 장입니다. 창세기 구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 교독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이제 하나님께서 노아가 하나님께 제단을 쌓아서 예배를 드렸을 때에 이제 하나님께서 그 예배에 대해서 답을 하시는 것입니다. 응답하시는 것을 오늘 내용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노아의 쌓은 제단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이제 응답하시는데요. 복을 주셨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한마디로 복을 주시는 응답을 하시는데 그 복의 내용은 첫째는 창조 명령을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셨습니다. 주셨습니다. 이 창조 명령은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에 아담에게 주셨던 말씀입니다. 아담을 만드시고 아담에게 이 똑같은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러면서 어, 그때 너희가 이 땅을 주관하라, 주관하라, 이 주권자로서의 창조 질서를 주시면서 어, 땅에서 번성하도록 하나님께서 그런 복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창조 명령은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사실 이렇게 돼 있는데요. 이 말씀은 한마디로 번성의 복입니다. 번성의 복을 주셨는데 이 복은 주권자의 복으로 이어집니다. 그래서 이 절에서 모든 생물이 너희를 두려워하리니 이것들을 너희 손에 붙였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번성을 해서 그냥 번성만 하는 것이 아니고 생물들이, 모든 생물들, 땅에 있는 동물들, 또 바다에 있는 생물들, 또 하늘 위의 새들, 이런 모든 생물들이 인간을 두려워하게 하고 이 두려움을 통하여서 인간에게 복종하게 하는 그러한 그 복을 주셨습니다. 사실 방주에서 나왔을 때 머릿수는 누가 많습니까? 짐승들이 많잖아요. 그리고 짐승들이 덩치가 큰 짐승도 많고 그 당시 그랬을 텐데 사람은 숫자가 여덟 명밖에 되지 않아요. 사실 그 당시로 가면 그 사람이 숫자가 적기 때문에 위협을 많이 받았을 거예요. 두려움을 많이 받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덩치가 큰 어, 짐승들은 사람을 공격할 수도 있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이스라엘 백성 들어갔을 때 사람들을 그 아무 어, 계획 없이 이렇게 다 어, 죽이지 말라고 그랬습니다. 왜냐하면 짐승들이 많기 때문에 그렇지 않으면 들짐승의 공격을 받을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께서 인간들에게 번성을 하면서 하면서도 대신 짐승들로 하여금 인간을 두려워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사람을 함부로 공격하지 못하도록 그런 두려움을 주셔서 안전의 복을 주셨습니다. 안전의 복을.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러한 그 안전의 복을 주시고 번성의 복을 주시면서 창조 질서를 다시 만들어 주세요. 창조 질서를.
그래서 인간이 그런 모든 짐승들보다 숫자는 적지만 그 위에서 인간들을, 짐승들을 다스릴 수 있도록 그 짐승들에게 두려움을 주시고 인간에게는 권위를 주시고 그러면서도 번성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그런 복을 주십니다. 노아가 받은 복은 번성과 안전의 복입니다. 번성과 안전의 복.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지금 당장에 인간에게 필요한 것을 복을 주신 것, 복으로 주신 것입니다. 번성해야 되고 식구가 빨리 늘어야 되고, 그리고 그러면서도 그 모든 생물들 중에서 다스리는 권위를 주시고 또 위에 그 위에 있을 권위를 주셔서 안전하게 하도록 하나님께서 하신 것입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은 노아에게 양식의 복을 주셨습니다. 삼 절에 보면 모든 산동물이 너희의 먹을 것이 될 것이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걸 통해서 볼 때 홍수 이후로 인간이 육식을 이제 하기 시작한 거죠. 어, 짐승들이 이제 양식이 되게 되는데 그 뒤에 보면은 채식도 아울러서 하시, 하면서 이제 육식도 해야 된다. 환경의 변화가 인간이 채식으로는 체력이 건들, 견딜 수가 없고 이제는 육식도 해야 된다는 것을 여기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창조 때의 인간의 양식은 채식이었습니다. 그런데 홍수 이후에부터는 인간의 체력이 채식으로는 감당이 안 된다고 하나님께서 생각하셔서 육식도 하셨습니다. 허락하셨습니다. 그래서 환경에 맞도록 인간의 양식을 보장을 해 주신 것입니다. 창조주이신 하나님께서는, 노아의 가족을 구원하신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이 이제 먹고 살 것이 무엇인지 그것도 하나님께서 아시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을 가면은 이십육 절에 공중의 새도 하나님이 먹이시는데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이 이 땅에 살면 먹을 것을 먹도록 보장을 해주신다는 거예요. 살 수 있도록 보장을 해주시는데 양식의 복을 주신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의 방법으로 먹이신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을 하십니다. 그 말씀이 처음 노아에게 이제 또 주신 것이 바로 그 말씀입니다. 이 육식을 먹도록 하시고, 그리고 이 방주에서 방금 이 나온 이, 이 동물들이 이제 번성을 하게 되는데 그 번성을 해서 인간의 양식이 되도록 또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세 번째 말씀은 우리 인간이 번성과 또 양식의 복을 받되 거기에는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그 주의사항을 말씀하는데 육식을 하되 피채 먹지 말아야 됩니다. 피채 먹지. 왜냐하면은 피는 생명이기 때문에 이 피를 먹는다고 하는 것은 생명을 함부로 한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피를 먹지 않는 것을 통해서 생명에 대한 존중, 피가 가지고 있는 의미를 존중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규칙을 만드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복에는 항상 규칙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하신 대로 지켜나가야 그 복이 복이 되는 것입니다. 동시에 동시에 사람의 생명, 피를 먹지 않는 것을 통해서 사람의 생명을 소중하게 생각하게 하는 의식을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왜 피를 먹지 말아야 되느냐? 그 피를 먹지 않는 걸 통해 사람의 생명도 소중하게 여기는 마음을 갖도록 하나님께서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의 피를 흘리면 그 사람에게서 내가 생명을 찾고 그 사람의 피도 흘려야 할 것이다. 왜냐하면 왜 사람의 생명을 존중해야 되느냐? 육 절 말씀 뒤에 보니까 하나님은 자기 형상대로 사람을 지으셨기 때문이다. 사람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았기 때문에 사람의 생명을 해하는 것은 곧 하나님의 형상에 대한 훼손이고 하나님의 형상에 대한 도전이에요. 하나님에 대한 도전이에요. 그래서 살인은 아주 엄하게 다스리십니다. 살인이라고 하는 것은 두 종류가 있죠. 다른 사람을 통해서 죽는 죽임을 당하는 게 있고 자기가 자신을 죽이는 방법이 있잖아요. 죽이, 그걸 자살이라고 하잖아요. 자살과 타살이 있는데 두 개가 다, 다 이게 죄가 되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사람의 그 존재를 어, 없, 자기 스스로 없앤다는 거죠. 이것은 하나님에 대한 도전입니다. 그러니까 자살도 하나님에 대한 도전이고 또 사, 타살도 하나님에 대한 도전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생명을 찾는다. 하나님께서 거기에 대해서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사람은 왜 이렇게 하나님께서 복을 주셨느냐? 사람에게 왜 먹을 양식의 복을 주시고 번성의 복을 주시면서 주권자의 복을 주셨느냐? 사람은 다른 피조물하고 다르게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을 소중하게 여겨야 되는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가 왜 인권, 인권이 소중하냐? 인권이 소중하냐? 인권을 운동하는 사람들이 하는 그런 주장보다도 우리 기독교적인 인권운동의 출발점은 사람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기 때문에 존중받아야 되고 마땅히 소중하게 여김 받아야 되고 보호받아야 되고 대접을 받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인간에게, 노아에게 이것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너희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존재이기 때문에 너희끼리 소중히 여겨야 되고, 그리고 또 너희들은 이 땅을 살면서 먹을 것을 보장을 해주고 또 주권을 보장해줘 안전을 보장해 주는 것이다. 그것이 곧 하나님이 이 땅에서 인간을 만드신 목적을 달성하는 것이기 때문이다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말씀 통해서 한 가지 적용하기를 원합니다. 소중히 여기는 거예요. 사람을 소중히 여기는 것. 그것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았기 때문이다.
여기에서 출발을 해야 됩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만나는 모든 사람들을 바로 하나님 형상대로 지음받은 나일 뿐만 아니고 그 사람도 지음받았긴 존재이기 때문에 소중하게 여기는, 그래서 창조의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 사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